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시에 사는 오십칠 세 안애순입니다. 제가 발목이 좀 약한 편이라 자꾸 삐고 발바닥이 아프면서 다른 데도 이제 불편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기능성 깔창을 권하셨어요. 이거 무발 깔창을 까면서는 발목도 고정시켜주고 아치도 유지해줘서 발이 밖으로 이렇게 가려는 거를 다시 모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걷기 운동도 하고 한의원이나 아니면 물리치료 받는 횟수가 줄어졌고 라인 댄스나 이런 운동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 감사해요, 정말. 처음에는 깔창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 발을 잡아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게 됐어요. 이제는 운동화를 바꾸지 말고 깔창을 바꿔보세요.